미역국 이렇게 먹지 마세요. 독국물입니다. 지금 당장 버리세요. 산모도 먹는다는 미역국, 잘못 끓이면 칼슘 덩어리가 흙처럼 변해서 몸 밖으로 다 빠져나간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아셨나요? 화면을 두 번 눌러주시면 영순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미역은 칼슘의 왕이라 불리며 뼈 건강은 물론 혈관 청소에도 최고로 알려진 바다의 보물입니다. 하지만 우리는 흔히 저지르는 실수 때문에 이 귀한 칼슘을 한 방울도 흡수하지 못합니다. 오늘 이 영상에서 잘못된 조리법과 단번에 해결하는 꿀팁을 빠르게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 실수. 참기름이나 들기름으로 미역을 먼저 달달 볶는 경우입니다. 미역의 알긴산 성분은 칼슘을 붙잡아 흡수를 돕는데 기름에 고온으로 볶는 순간 이 알긴산의 구조가 변형되어 칼슘 흡수율이 100% 가까이 파괴됩니다. 미역국 특유의 깊은 맛을 내려다가 가장 중요한 칼슘 성분만 모두 잃는 치명적인 실수입니다. 두 번째 실수. 조개, 굴 등 어패류를 넣어 끓이는 경우입니다. 어패류 속의 인성분이 미역 속 칼슘과 만나 인산칼슘을 만듭니다. 인산칼슘은 물에 녹지 않는 딱딱한 흙 같은 형태로 변해버려서 칼슘이 몸 밖으로 그대로 배출됩니다. 미역국을 끓일 땐 소고기나 멸치 육수를 사용하는 것이 칼슘 흡수에 가장 좋습니다. 미역국 칼슘을 100% 살리는 두 가지 조리 방법 알려드릴게요. 첫째, 미역은 절대 기름에 볶지 말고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바로 육수에 넣으세요. 둘째, 어패류 대신 고기나 멸치 육수를 사용하여 칼슘 흡수율을 최대치로 높이세요. 작은 습관 하나가 온 가족의 뼈 건강을 평생 지켜줄 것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우리 가족 맞춤 건강 정보를 평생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